안녕하세요. 더블유프롬이고요. 어, 오늘은 제가 이십사 년 새해 맞이해서 처음으로 이십사 년 첫 강의를 나가는 날입니다. 사실 강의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제 학생분들과 연관돼 있는, 예를 들어서 뭐 BM 실무 강의라든지 화장품 창업에 대해서 궁금하다던가 이런 게 이제 학생분들이랑 좀 연관이 되어 있으면 시간을 내어서 내 주말이라도 나가는 편이고, 어, 저도 대학생 때 학교에 이제 아모레퍼시픽 다니시던 이제 임원분, 뭐 매니저급 분이 오셔서 어, 이제 화장품 회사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었는데, 이제 그때 더욱더 제 꿈을 구체화시켰던 네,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네, 오늘 이제 강의를 할 시사저널에 왔고요. 이제부터 세 시간 정도 강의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네, 제 소개 먼저 드리면 어, 저는 더블유프롬이라는 화장품 브랜드 창업 컨설팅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아모레퍼시픽이랑 씨제이에서 실제로 브랜드 매니저를 경험했던 창립자들이 모여서 네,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 주말인데도 나와서 <laughs> 열심히 네, 강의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화장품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다라고 들어서 이제 오늘은 제가 브랜드 매니저 업무에 관해서 좀 전반적으로 설명을 상세히 드릴 거고, 아마 앞서서 다른 강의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브랜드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멀티플레이 업무예요. 그래서 좀 다른 부서와의 협업도 많이 일어나는 그런 직무이기 때문에 다른 부서에 관해서 좀 짧게 설명드리고, 이제 대부분은 브랜드 매니저 업무 어떻게 실제로 실무를 하는지 이제 오늘 세 시간 동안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 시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화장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이 업무를 한 지 한 십삼 년이 됐어요. 십삼 년이 됐는데 제가 신입 때부터 코로나 때 일 년 제외하고는 한 번도 성장세가 꺾인 적이 없어요. 주목했으면 좋겠는 거는 한국콜마나 보시면 코스맥스, 코스메카 코리아 이런 오이엠이라고 하는 화장품 그 공장을 가지고 실제로 샘플을 만들어주고 제품화를 시켜주는 공장들이 있는데 이곳들은 모두 성장을 했어요. 두 자릿수 이상씩. 브랜드 매니저로서 같이 업무를 하는 이제 부서들이 되게 다양한데, 일단 브랜드 매니저 상품 기획은 네, 그 저희가 원래 하는 업무고, 디자인 팀이랑 일을 해야 돼요. 그 다음 구매랑 생산팀이 있어요. 이거는 실제로 우리가 기획하고 디자인한 제품을, 어, 만들어내는 네, 부서고요. 큐씨팀은 그 법적인 문안 검토를 해주거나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이제 또 personality라고 해서 아까 제가 말했던 제니는 성격이 뭐 어떨 것 같다 이런 것들에 대한 키워드를 다 초반에 설정을 하는 게 이제 브랜드에 대한 얘기고, 사실 여러분들이 화장품 회사를 가신다면, 만약 화장품 창업을 하신다면 이 부분부터 진행을 하시는데, 거의 화장품 회사를 가셨을 때는 브랜드가 이미 세팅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이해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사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브랜드 매니저 업무를 하게 되면 가장 많이 할 업무는 상품 기획이에요. 상품 기획이고, 상품 기획은 이제 아까 그 브랜드에 대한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 브랜드가 투명한 원리라고 하면 갑자기 불투명한 얘기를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뭔가 실제로 논문적으로도 되게 투명하게 입증이 됐다거나 그런 원료만 서칭해야 되고, 랑 여긴 좀 다르고 더블유 컨셉 같은 데도 있고 이십구 센티미터도 있고 무신사도 있고 각자 채널에 따라서 이제 하고자 하는 게 다르지만 좀 대중적인 그 소비자 트렌드나 픽을 보려면 올리브영 가시는 게 가장 네, 편하고요. 인기 있는 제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다 보러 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가셨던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실무자들은 박람회에도 자주 가요. 그리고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서 해외 얘기를 하셨잖아요. 사실 한국 마스크 뭐 폐기됐던 시트가 됐던 좀 인기가 많은 편이라서 그 부분도 잘 하신 것 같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높은 비타민 C를 가지고 있어서 멜라닌 피부 침착 억제 효과, 기미 주근깨 개선.
삼만 이천 원. 어. 카카두 플럼이 이제 좀 많이 알려지지 않은 원료라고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제품으로 이제 광고나 마케팅을 하려면 그 부분에 대한 증빙은 아까 팥은 좀 직관적이었잖아요. 누구나 이제 색조에서는 워낙 예쁜 게 중요하다 보니까 네, 그런 부분도 생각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세 명의 팀의, 세 팀의 예, 이야기 잘 들었고
네, 대표님은 또 하나의 강좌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네, 그때.
한 세 시간 정도 강의를 했고요. 음, 오랜만에 또 이렇게 눈빛이 반짝반짝 초롱초롱한 분들 앞에서 BM 직무 관련된 거, 이제 실무 어떤 일 하는지, 화장품에서 관련된 이야기를 하니까 또 그 에너지를 저도 받고 제 에너지도 <laughs> 강의하느라 소진하고 <laughs> 가고 있습니다. 좀 신기한 게 제가 취업, 취업할 때는 비엠이라는 직무가 있는지 몰랐는데 역시 요즘 학생들은 똑똑하네요. 브랜드 매니저라는 직무를 이미 알고 있고 마케팅보다도 그쪽을 선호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좀 신기했고요. 네, 진로가 명확하더라고요. 네, 아, 시간 내서 갔지만 그만큼의 에너지를 저도 주고 왔기 때문에 강의는 학생분들 위주로 들어온다면 제가 시간이 되고 시간이 맞으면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느꼈던 것들 공유해주고 하는 게 네, 좋죠.
그럼 네, 이번 영상도 뭐 저의 주말 하루 어떻게 지냈는지 강의를 하면서 지냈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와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차가 무지하게 막힙니다. 지금까지 더블유프롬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